서울시교육청이 원격 수업을 진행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희망급식 바우처를 지원합니다.
일 인당 십만 원으로 제로페이 모바일 포인트 형태로 지급되며 편의점에 있는 열 개 식품군에 한해 구입할 수 있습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서울시교육청이 희망급식 바우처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원격 수업이 지속됨에 따라 학생들의 결식 우려를 해소하고 학부모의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서입니다. 대상자는 등교하지 않고 원격 수업에 참여하는 초, 중, 고등학생 오십육만 명 중 희망자입니다. 일 인당 십만 원으로 제로페이 모바일 포인트 형태로 지급됩니다. 희망급식 바우처는 지에스이십오와 씨유, 세븐일레븐과 미니스톱, 씨스페이스와 이마트 이십사 등 편의점 여섯 곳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도시락과 제철 과일, 흰 우유와 두유, 야채 샌드위치와 과체 주스 등 열 개 군의 식품만 구입할 수 있으며 카페인 음료와 탄산음료 등은 제한됩니다. 희망급식 바우처는 오월 이십일부터 칠월 십육일까지 사용할 수 있으며 기간 이후에는 자동 소멸됩니다. 신청은 학교 이알리미 또는 아이엠스쿨 앱을 통해 할 수 있고 제로페이 플랫폼을 통해 만 십사 세 이상 학생 또는 학부모의 휴대폰으로 포인트가 지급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서연입니다.